오늘 크리스마스 선물을 산타 할아버지가 오호 놔두고 왔어요. 이런 포장지에 하고 있었는데 포장지는 떼고 왔고요. 안에 보니까 상자가 있더라고요. 저는 소원을 마리모로 빌었는데 어떤 진짜 마리모 들었을지 좀 궁금해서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생은 야구 파트를 받았어요. 엄청 좋아해요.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! <laughs> 헐, 대박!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어, 너무 예쁜데? 하얀 어, 블럭왕이랑 이런, 어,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? 그리고 주인공이 마리모가 들어있는데 마리모가 왜 지퍼백이 있지? 난 보러 마리모가 왜 지퍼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무 기뻐요. 오, 일단 하나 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Go go! 일단 블럭왕입니다. 제가 하얀색으로 빌었는데 진짜 하얀색으로 온 거 있죠? 대박. 산타 할아버지 너무 존경합니다. 아, 오, 다른 분들 이거 빼기 어렵다고 하던데 저 지금 처음 하는데 할 수 있을까요? 오, 진짜 안 빠지네. 아, 진짜 안 빠져요 여러분. 나중에 아빠를 소환해야겠어요. 음. 그 다음은 이건데 너무 너무너무 예쁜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이런 설명서가 있고요. 이거는 무당벌레 피규어, 무당벌레 피규어. 네, 이건 집 피규어 같고요. 눈사람 피규어 귀엽죠? 이거는 진짜 리얼, 리얼한 트리 같아요. 너무 이거 예뻐요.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이거 와서 다행이에요. 진짜 이거 갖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세트 구매 시 주는 마리모 밥이라고 적혀있는데 마리모 물 갈아줄 때마다 한 번씩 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은 흰색 자갈입니다. 자갈, 자갈 예쁘겠죠? 저는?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엄마는 이런 포토카드인데 포토카드 안 온 사람들도 많다고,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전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상품으로 가보시죠. Go go! 마지막으로 이 마리모인데 아, 지나면 지퍼백이 아닌지 모르겠다. 근데 원래 이렇게 커요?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커서 좋은 것 같아요. 크면 좋지 뭐. 마리모를 꺼내보도록 할게요. 오! 오! 느낌을 설명하자면요. 되게 보들보들한데 단단해요. 단단하고 안에가 뭔가 꽉 찬 느낌? 느낌 좋습니다. 어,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만들어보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팁을 알려드리자면 뺐을 때는 이렇게 쓱 밀면 됩니다. 그럼 쉽게 빠지더라고요. 그럼 진짜로 가봅시다. 고고!
이렇게 자갈을 다 깔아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피규어들로 장식을 할게요. 이렇게 피규어를 다 설치하고 왔습니다. 그럼 이제 물을 따라줘야겠죠? 이렇게 물을 따라주었는데 다행히 대참사는 없었어요. 방 더럽다. 이제 주인공인 마리모를 넣어봅시다. 여기 있는데 넣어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마리모집 완성입니다. 와, 이제는 뚜껑을 씌우고 뭔가 어졌는데, 아! 나머지 피규어를 붙여주겠습니다.